이재명 경기지사가 과거 시정 운영과 관련된 송사 당사자인 김사랑 씨를 강제 입원시켰다는 의혹이 일고되고 있다. 이러한 가운데 동명이인 배우 김사랑도 대중의 화제가 되고 있다. 육 일 김사랑 씨 건을 지직한 하태경 바른미래당 의원과 이 지사의 논쟁이 이어져 김사랑이 여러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 순위 일 위에 오르며 본 사건이 배우 김사랑과 연관돼 있다는 오해가 발생했다. 이 지사의 강제 입원 논란 당사자인 김사랑 씨 본명은 김은진이며 배우 김사랑과 해당 사건은 아무런 연관이 없다. 이 지사는 지난 오 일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비서실 명의의 글을 올려 김사랑 씨의 정신병원 입원은 경찰이 한 것으로 본인과는 무관하다고 주장했다. 비서실은 김사랑은 이재명 전 시장이 성남시 산하재단 등을 통해 A씨에게 일감을 몰아주었다는 허위 주장을 유포하다가 고발되어 올해 사월 십이일 대법원에서 허위사실 명예훼손 혐의로 삼백만 원 벌금형이 확정됐다고 설명한 바 있다.